토룡탕에 대한 문헌적 근거는 무엇일까? 그 문헌적 근거는 바로 동의보감과 본초강목입니다.
뭐 동의보감이나 본초강목 같은 문헌들을 살펴보면 녹용 같은 경우는 나의 남성의 이제 양기를 북다, 부어, 북돋아주는 대표적인 보양 한약재 중에 하나고요. 노봉방 같은 경우도 이제는 남성 생식기에 뭐 이제 개어서 발라주거나 이런 형태로 해서 정력에 도움된다라는 문헌들이 있습니다.
녹용의 효능에 대해서도 동의보감과 본초강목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남성의 양기를 보충해준다는 넓은 의미의 정력 보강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초강목에는 녹용이 정액을 생겨나게 하고 골수를 보호해준다는 보다 구체적인 성기능 향상에 대한 언급도 있습니다.
그래서 녹용 같은 경우는 초기 욕구를 높여주는, 성적인 욕구라든가 호르몬성 반응을 높여서 욕구를 좀 높여주는 쪽으로 관여하는 그런 식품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녹용은 남성의 부족한 양기를 보충해주고 성적인 욕구를 높여주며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켜 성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이번엔 말벌에 대한 기록입니다. 본초강목에는 말벌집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말벌집은 한방에서는 노봉방이라고 불리며 이 노봉방을 태운 재를 야간에 생식기 위에 붙여주면 따뜻해지면서 발기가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말벌주 같은 경우에는 쉽게 얘기하면 천연 소염제 또는 항균제 같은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혈관벽이 상처가 많으면 혈관 확장시키는 그 산화질소라고 하는 물질에 대한 유발이 떨어지거든요. 그런데 그 혈관벽을 상처를 아물게 하는데 어느 정도는 도움이 좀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정력적으로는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말벌은 천연 소염제로 혈관벽의 상처를 치유해주고 혈관벽 확장에 도움을 주므로 결국 성기능 향상에도 좋다는 것이 전문가의 주장입니다. 지렁이의 약리 효과에 대한 기록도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말린 지렁이를 구인이라고 부르며 약재로 쓰고 있습니다.
구인이라고 해서 한약적으로 구인이라고 해서 뭐 성질이 차고 맛은 짜고 뭐 독은 없다. 독을 해독하거나 황달이나 열성 같은 질환, 원래 찬 성질이 있기 때문에 좀 열성, 염증성 질환을 좀 치료하는 약으로 알려져 있죠.
지렁이는 염증을 치료하고 해독을 하는 효과가 있으며 특히 혈관에 피가 잘 흐르도록 하므로 결국 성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소리에 대한 문헌적 근거는 무엇일까? 동의보감과 본초강목에 오소리에 대한 기록은 있었지만 구체적으로 남성의 정력에 도움이 된다는 내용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소리의 효능을 연구한 자료에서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사람과 곰과 동물의 쓸개에만 있고 다른 동물에는 거의 없다고 알려진 유디씨에이 성분이 오소리 쓸개에 약 사 점 오 퍼센트가량 함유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유디씨에이 성분은 간에서 분비된 쓸개즙을 운반하는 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혹시 다른 정력 보양식에도 이러한 성분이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지렁이에는 롬브로피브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속의 찌꺼기를 분해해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벌집에는 프로폴리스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심장과 혈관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 프로폴리스 성분은 이러한 활성산소를 억제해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양방의 주장은 조금 다릅니다.
과거에는 어, 정력제로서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이유는 그 안에 무슨 특별한 성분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영양 결핍의 시대에, 그러니까 잘 못 먹던 시절에 어, 칼로리와 단백질, 지방질 같은 것이 부족해서 아무래도 정, 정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고칼로리, 고지방, 고단백 식품을 먹으니까 힘이 나고, 그런 어떤 체력적인 부분이 또 정력이랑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기 때문에 체력이 보강되니까 정력이 좋아진 듯한 이제 느낌을 갖게 된 거죠.
이번엔 신경정신과 전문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사실은 그런 성분을 본인이 섭취한 걸 본인이 알죠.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 굉장히 자신감이 향상되기 때문에 아, 나 이제 이것을 먹었으니까 거뜬할 거라는 어떤 자신감을 갖고 성행동에 임한다면 실제로 그 기능이 향상될 수가 있거든요.